여러분의 물질 문제, 건강 문제, 자녀 문제, 모든 문제가 영적인 결과가 현실로 지금 나타난 거예요. 이걸 풀려면 영적인 것을 풀어야 한다 이거야. 근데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기준과 세상 자기 노력으로 다 됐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 자체 영에서 보이지 않는 이 세계, 주님이 역사하는 이 세계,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이 세계에 지금 주님이 역사하는 걸 이것이 눈으로 그렇게 요한복음 팔 장 삼 절 진리를 알 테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이 진리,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못하게 돼 있어요. 지금 저는 수없이 영의 세계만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 말씀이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보이게. 여러분, 지금 저나 여러분은 원턴 원치 않던 잠깐 있다는 떠나야 돼요. 근데 이것이 사람이 히브리서 구 장이지 사람이 죽는 건 정한이 지어 죽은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따르는데 이것이 관념으로만 느껴지고 지금 금방 올 것이 막 막연하게 느껴진다 이거야. 얼마나 사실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그래서 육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육의 관점을 두면서 계속 사는 거예요. 육의 관점을 둘수록 영의 세계는 닫혀버려요. 금식하고 육을 계속 내 욕망, 나 자신을 계속 죽일 때 이 영의 세계가 보이기 시작해요. 이게, 이게 하나도 맞더라네요. 하나도 맞더라네요. 제가 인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전할까? 이걸 어떻게 하면 전할까? 왜? 지금 이걸 깨닫지 못하면 지금 현재 종교 생활이, 지금 종교 생활이에요. 한국은 라오디게니 교회예요. 종교 생활이 하나도 지금 주님을 생명으로 안 연결이 안 되고 방언 조금 한다, 진동 조금 한다, 지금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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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치유한다, 조금이 아니라 이거죠. 눌리고 억압되고 포로되고 소경된 자를 해방시키는 해방자의 권능이 나와야 한다 이거야. 이게 구원사역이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금 아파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괴로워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가난해. 칠십 먹은 노인들이 어떻게 얘기하는 소리를 잠깐 들었더니 칠십 먹고 돈 없고 그러면 이게 사는 게 저주라는 거야. 왜? 연락도 하나도 사람들 안 오고 외로우면 몰려오고 병, 몸은 아프고 이게.